안녕하십니까. GBS 청취자 여러분, 그리고 매일 복음 형제 자매님들. 오늘은 제가 올해 쓴 책 Church Planting Case Study of Cambodia 2023년 이라는 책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할까요? 성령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 캄보디아에 개척하는 모든 캄보디아 목사님들에게 힘이 되고 도움이 되고 그들 미래에 정말 비료처럼 써질 수 있는 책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책은 물론 영어로 쓴 책이고요. 영어로 써서 캄보디아 장로 신학교의 이제 미래에 그 대학생들에게 그리고 목회자들에게 textbook으로, 교과서로 써질 책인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 책이 써진 그 백그라운드를 좀 소개를 하면은요. 캄보디아 장로 신학교가 20년 동안 캄보디아의 154개의 교회를 개척합니다. 그런데 참 힘든 상황이지만 자립하는 교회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저도 캄보디아 장로교 신학교 이제 가르친 지 3년 됐나요? 그리고 작년에 그 대학원 학생들하고 공부를 하다가 아, 이 문제는 우리가 선교사들이 그들에게 정답을 줘서는 안 되겠다. 그들 스스로 같이 고민하고 그들 스스로 쓰고 그들 스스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리서치를 같이 동참시켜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올해에 제가 우리 6사람의 학생을 가르쳤는데 다 대학원 학생들이죠. 모렌 카루나, 카오랑 낭, 롱생돈, 눈 리닌, 랏부티, 핀 라타. 근데 어떤 뭐 사역은 벌써 10년에서 15년까지 한 경험이 있고요. 그 목회를 하면서 왜 자기들의 사역이 자립을 못할까? 그러니까 자립이라는 건 이제 결과적으로 궁극적으로 한 담임 목사의 월급이라도 그 교인들이 주는 성도가 내는 헌금으로 해서 생활이 되고, 그 다음에 선교사들에게 손 안 벌리고 후원 안 받고 자립할 수 있는, 스스로 진짜 어디를 가서라도 자기네들의 헌금으로 교회가 운영될 수 있는 이런 거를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니까 폭넓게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폭넓게 그냥 그렇게 하는데, 그러한 그것을 패스하는 교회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다 누구인가가 후원을 받고 있고 후원이 끝나면 결과적으로 교회가 문을 닫는 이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20년 동안 154개를 해서 또 향후 20년 또 150개라서 300개를 만들어 봐야 사실은 미래는 없다. 이제 이러한, 아니 뭐 그 와중에도 복음이 증거되고 예수를 믿게 하고 뭐 이것에 대해서 제가 안 좋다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그냥 한국같이 뭐 지금 세계 경제에 뭐 5번째 가는 나라도 한국 교회 전체 통틀어 70%가 자립을 못했거든요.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크게 뭐 123등 하는 나라에 다 자립해라, 다 자립해라는 것이 아니라 자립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가, 이러한 된 질문을, 실전적인 질문을 한 거죠. 그래서 2023년도에 이 책이 출판돼서 사실 따끈따끈한 책입니다. 5월 말에 나왔으니까 5월 말에 출판돼서 이제 우리 학생들하고 나누고, 이 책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심포지엄, 여기 있는 캄보디아에 있는 선교사들, 백인 선교사, 뭐 또 캄보디아 목사들, 또 한국 선교사들 만나서 당신들 교회는 어떻게 했습니까? 뭐 이렇게 질문하는 할 겁니다. 이 앞에 그 recommendation을 아주 유명한 우리 진 존슨이라는 백인 선교사, 아주 전설적인 분이죠. 지금 미국에 돌아오셨지만은 캄보디아 와서 오랫동안 선교사를 하셨고, 이분이 교수님, 오 교수가 이러한 책을 내서 미래지향적인 책을 해서 너무 고맙다 이렇게 foreword 써줬고, 이 책은 아웃라인을 하면 어떻게 했냐면 그 6명의 학생들의 삶, 그러니까 biography라고 그러죠. 그 사실은 이 학생들하고 책을 같이 쓴다. 그것도 영어로. 말도 안 된다. 처음에 내가 그 학생들하고, 야, 내가 생각해보니까 너희들하고 미래 학생들을 위해서 내가 textbook을 하나 써야겠어. 그랬더니 그것도 영어로. 그랬더니 아, 교수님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다고. 그래서 사실 말은 안 되죠. 근데 그것이 어떻게 말이 되게 했냐 하면, 그 모든 요즘 뭐 다 핸드폰이 다 녹음을 할 수 있으니까 핸드폰을 딱 앞에 놓고 너의 삶에 대해서 그냥 영어로 간단간단하게 얘기해봐. 예를 들어 제 이름은 카오렁이고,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릴까요? 페이지 10에 보면 우리 학생들이 그렇게 참 너무나 열심히 이 클래스를 하면서 페이지 10에서 카오렁이라는 친구 다 물론 허락받고 지금 제가 출판한 거죠. 그러면서 카오랑이 For me, 카오랑. My church is called the Presbyterian Church, Tul Sangkek, which has founded 2006 by the Korean missionary Pastor Park Chung-gi in Phnom Penh, but I came to this church 2009 only. 첫째, 이분들의 영어를 그냥 그대로 넣습니다. 이건 물론 Grammarly도 돌려가지고 다 바꿀 수 있었겠죠. 근데 그렇게 되면 그들의 수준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2023년도에 캄보디아 장로교 신학교에 배웠던 대학원 THM 학생들의 수준이 어느 정도인가. 그리고 이분들이 다 이제 교수 할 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 교수님 될 분들인데 자기네 수준, 이 수준을 가지고 아, 내가 그때 이렇게 했었구나.
그러니까 이 책은 어떤 책을 출판했다기보다는 미래지향적 데이터, 그냥 데이터를 뽑아서 그래서 나중에 학생들이 와, 우리 교수님 영어가 이렇게 후져 썼구나 뭐 이렇게 <laughs> 이것 자체가 배움의 터가 되는 뭐 이런 겁니다. 1989년 10월 10일생이고요. 결혼해서 아들이 하나 있다. 그러면서 ministry에 대해서 이제 쭉 썼습니다. About the work I've been doing for God since 2005 with the original church. 2005년부터 시작해서 2009년도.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자기가 앞에 서가지고 계속 클래스 중에 돌아가면서 자기 사역 소개하고 자기 인생 소개하고 해가지고 그거를 녹음을 해가지고 제가 집에 가서 그냥 녹취해. 녹취해가지고 여기다 써. 무슨 뭐 이게 노벨상 받을 책도 아니고 그러나 at least 2023년도에 캄장신의 교수가 될 사람들 6명이 사역을 10년, 15년 했는데 왜 자립을 못했는가에 대한 자기 스스로의 reflection, 생각하게 하는 이러한 책을 쓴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 클래스에서 방지일 목사님의 그리스도의, 여기 써 있죠. 방지일 목사님의 책 하나, 성도의 생활. 그래서 방지일 목사님의 책, 성도의 생활이 제가 그 한국 거를 우리 스티브 강 목사랑 해가지고 번역을 해가지고 이렇게 두꺼운 책으로 출판을 했는데 이 성도의 생활 이 책을 가지고 우리가 공부했습니다. 근데 사실은 뭐 챕터 첫 번째 챕터까지 갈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너무나 방대해가지고요. 근데 크리스천 라이프 성도의 삶이라는 성도의 생활이라는 책 첫 번째에 뭐라고 쓰냐면 1973년도에 방지일 목사님이 이 책을 쓰면서 번영신학, 그러니까 prosperity gospel, 지금 미국이 말하는 기복신앙은 복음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지고 매일 죽는다. 그것은 이제 뭐 키어크가르드의 실존 철학인데, 그러니까 저는 방지일 목사님이 실존 철학자라였다고 믿거든요. 그래서 방지일 목사님의 실존 철학적인 이러한 설교를 딱 들려주고 강의를 첫 번째 강의를 풀어주고, 만약 이 말씀 그대로 너희 교회에서 두 달을 설교를 하면 교인이 몇 명이나 남을까? 이런 질문을 하고 거기에 대한 respond가 있습니다. 근데 와, 정말 안타깝게도 거의 대부분이 아마 그러면 우리 성도들 거의 다 떠날 겁니다. 예. 그러면서 어떤 목사님은 눈물을 이렇게 툭 먹더라고요. 그러면서 우리가 너무 십자가에 대한 복음은 증거하지 않고 기복신앙, 뭐 너도 잘 되고 나도 잘 되고 뭐 사돈의 팔촌도 다 잘 되고 뭐 배 터지게 먹고 그냥 뭐 좋은 차 타고 좋은 집 사고, 예? 100만 불짜리 뭐 스포츠카 타고 뭐 미국의 그 어떤 목사처럼 뭐 다 잘 먹, 그러니까 이런 기복신앙, prosperity gospel.
그래서 제가 이거는 개척교회 문제가 아니라 복음을 제대로 우리가 잘 안 가르쳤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두 번째 책이 있었는데 Research Method라니까 제가 이 두 가지 클래스를 같이 가르쳤거든요. 하나는 그 크리스천 라이프라는 거에 대해서 하고 두 번째는 Research Method. 그래서 Research Method에 이제 인터뷰를 해야 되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인터뷰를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서 제가 캄보디아 목사들을 초빙해서 그 교수를 초빙해서 그럼 너희들이 한번 인터뷰 해봐. 그리고 그 인터뷰한 걸 한번 여기다 기록해봐. 와, 근데 엄청난 일들이 벌어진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 있는 6명 학생들 외에 우리가 교수님, 예를 들어 와츠나라고 그러죠. 와츠나 교수님이 왔어요. 194페이지. 와츠나 교수님이 와가지고 자기 간증을 하게 한 거예요. 그리고 저는 그때 쏙 빠지고 캄보디아 말로 하세요 그냥. 그래가지고 와츠나 교수님이 간증하면서 자기 삶에 대해서 해가지고 간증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자기네들이 다 영어로 번역을 해가지고 자기네 섹션에 여기 썼습니다. 여기서 와츠나 교수님은 뭐 시골에서, 그러니까 와츠나 교수님이 어떤 분이었냐면 사실 외국에서 영어로 공부하고 bachelor를 영어로 받고 왔더니 어떻게 됐냐. 그냥 프놈펜에서 500불짜리 월급 줄 테니 이걸 와서 일하라고 막 NGO들이 그러는데 아니야. 나는 여기 바츠나 나는 시골에 가서 월급 85불 받으면서 목회를 해야 될 목회지가 있어. 그리고 아내하고 그 시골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교인들이 돈이 없어서 진짜 흰밥에다가 간장 쳐먹으면 간장 쳐먹고, 그 다음에 조금 돈이 좀 윤택해져서 그 조그만 피시 먹으면 피시 먹고, 어느 날 보니까 같이 치킨도 먹고, 그 다음에 교인은 70명도 안 되는데 한 달에 헌금이 700불 들어오더라. 놀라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자기네들은 프놈펜 서울에서 하고 있는데 70명, 100명 되는데도 헌금이 200불도 안 들어오는데 어떻게 시골에서 70명이 안 되는데 700불이 들어옵니까? 그러면서 바스나 교수님의 막내 딸이 너무 귀여운 애가 그 댕기 모기한테 물려가지고 dengue fever로 죽었어요, 얼마 전에. 근데 그 간증을 하면서 내가 하나님이 우리 딸을 데리고 왔지만 그래도 복음을 위해서 그 지역에서 계속 한다. 막 뭐 울고 난리 났죠. 이제 감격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것은 내가 무슨 개척교회에서 경제적으로 해서 자립하는 문제가 아니라 내가 복음에 대한 열정, 이 열정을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제 이러한 거를 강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근데 너무 재미난 게요. 6명의 학생들이 다 다른 거예요. 은혜를 받는 게. 그래가지고 또 다른 어떤 목사님이 있었냐면 이 젊은 목사는 프놈펜에서 공부 다 잘하고 프놈펜에서 목회를 할 수도 있는데 애들 교육 때문에 사실 프놈펜을 떠나면 안 됩니다, 목회자들은. 근데 시골에 가서 학교도 없는 시골에 가서 애들, 그러니까 그분은 거의 그 선교사죠. 프놈펜에 있는 캄보디아에 있는 캄보디아 목사지만, 예, 예를 들어 서울에서 총신 나와가지고 저 섬에 학교도 없는 섬에 애들 데리고 들어가는 뭐 이런 선교적 삶을 사는 이 그분에 대해서도 막 들으면서 너무 은혜를 받고, 그 다음에 또 어떤 한 목사인데 32살밖에 안 되는 젊은 목사인데 그 똑같은 지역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6명의 목사들이 있는 지역에서 똑같은 지역에서 성도 숫자 비슷한데 거기서 자립하는 교회. 그러니까 예를 들어 32살짜리 목사가 강사로 왔습니다. 제가 일부러 초대를 했습니다. 근데 그 강사님이 와, 너무 멋있게 간증을 하면서, 예, 쫙 나누는 거예요. 근데 뭐라고 얘기하냐 하면, 우리가 언제까지 우리 한국 선교사님 밑에서 헌금 받고 그 생활을 생활할 거냐. 교인들이요. 교인이 한 70명밖에 안 돼요. 바로 프놈펜 바깥에 있는 도시인데, 교인들이요. 우리가 올해에 1년 버짓을 14,000불. 이거는 뭐 상상을 초월한 숫자입니다. 그 지역에서는. 네, 그죠? 한 달에 월급 250불 받는 사람들 모여서 14,000불. 자기네들이 한 달에 1,000불 이상 헌금을 걷겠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1년 동안 우리 32살짜리 목사가 새벽기도 혼자 하면서 울부짖고 해서 그해 12월 달에 뚜껑을 딱 땄더니 14,000불에 플러스 그보다 차고 넘치는 헌금이 걷혀서 우리는 자립했다. 이제 이런 간증들을 해주시니까 와, 우리 목회자들이 막 너무나 너무나 은혜 받고, 그 다음에 제가 그렇게 강의에서 도대체 당신들의 생활이 어떠냐, 매일 일기를 쓰는, 제가 이제 거기서 이제 저는 실전적으로 가르칩니다. 무슨 theory 해서 뭐 머리를 해가지고 머리를 키우는 게 아니라 당신이 매일매일 나랑 공부할 땐 2달 동안은 이제 일기를 쓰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몇 시에 일어났고 몇 시부터 몇 시부터 뭐를 했고 그걸 쭉 쓰게 했어요. 그래서 그 일기장도 같이 포함하도록 해가지고 뭐 5시 반에 일어나서 뭐 1시간 성경 공부를 하고 기도를 하고 이걸 쭉 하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결과적으로 많은 그 자립을 못하는 이유가 게을러서 못하는 거예요, 사실은. 예. 그래서 이것에 대한 어떤 훈련, 그리고 그 다음에 이 교수들이 우리가 초대받았던 모든 교수들에게 우리 학생들의 글을 다 보낸 다음에 당신들은 우리 학생들을 어떻게 바라보십니까? 그래서 그 교수들이 또 respond하는, 우리 바스나 교수님이 좋은 respond를 써주셨어요. 그래가지고 At the end, 내가 나의 간증을 통해서 우리 학생들이 이렇게 은혜 받고 했다는 게 너무 감사하다. 그리고 양선교사님, 우리 침례교 양선교사님의 제자들이 그렇게 열심히 잘하고 있고, 양선교사님의 제자들 9교회 교회를 제가 11조 내는 거를 운동을 했는데, 거긴 유치원부터 11조 훈련을 시켜요. 유치원 애들이 이 주일날 오전 50원 가져온 거를 다 기록해서 얘네들한테 11조 잘했다고 이게 성적표 같이 이렇게 헌금 거를 주면 얘들이 그걸 갖고 너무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8, 9개 교회가 다 자립했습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들 중에 키 목사 3명을, 2명을 초대했고, 그 다음에 여기 또 우리 Children of Light, 지 목사님, 지 선교사님이라고 계세요. 그 지 선교사님의 그 top 리더들 2명. 그래서 그 중에 그 남자 그 목사님이 그렇게 프놈펜에서도 참 목회할 수 있는데 시골에 내려가서 애들 데리고 씨름한다. 뭐 이런 거. 또 여기 그 필리피노 선교사님, 젊은 선교사님이죠. 필리피노 선교사 33살, 우리 막내랑 동갑이니까 33살짜리 필리피노 선교사님 간증을 하게 하고, 그분이 자립하는 교회 어떻게 했는가 간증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이 모든 것을 가지고 이거 책이 나왔을 때 진 존슨이란 아까 말씀드린 그분에게 그분이 쓴 article이 있어요. Why we should plant churches as if there will be a coup d'etat any day. 이게 무슨 말이냐면 캄보디아에 사역을 하면서 자기는 언제나 항상 질문이 이것대요. 만약 이 나라에서 또다시 쿠데타가 일어나면 과연 내가 지금 개척한 이 교회가 끝까지 존재할 수 있을까? 그래서 우리는 내일이라도 오늘이라도 쿠데타가 일어날 때 생존할 수 있는 교회를 개척하자라는 글을 썼어요. 참 좋아요. 그래서 제가 그것도 여기다 싣고 우리 학생들의 그 글을 다 보낸 다음에 이거에 대해서 좀 얘기해 달라 그랬더니 아, 이제 아주 뭐 좋은 아주 뭐 날카로운 지적을 해주셨어요. Self-supporting은 시작이다. 그러니까 물론 알죠. <laughs> Self-supporting이 되지 않으면 그 다음에 self-theologizing, 자신의 자신이 신학을 정리할 수 없다. 왜? 뭐 돈 맨날 받아 써가면서 무슨 내가 자기 신학을 하겠다 그러냐. 그래서 자기 신학을 위해서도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분은 아예 우리가 하는 그 신학교 교육 자체를 까버립니다. 진 존슨은 아니 캄보디아 장로 신학교에서 그거 뭐 기껏 해야 백인들 신학 열심히 가르쳐서 그들의 개척과 그들의 미래와 아무 상관이 없다. 다 때려쳐라. <laughs> 좀 세게 나오죠. 예, 그래서 이제 계속 미국의 캄보디아에 있는 미국 선교사들하고 계속 부딪혔던 분인데, 이분 얘기는 뭐냐? 그냥 생각 없이 우리가 했던 것, 한국 신학교, 미국 신학교 갔다가 미국 신학교, 한국 신학교에서 가르치는 뭐 조직 신학 뭐 이런 거 갖다 잔뜩 가르치지 말고 그걸 배울 능력도 없는 사람들을 왜 그렇게 하느냐. 그렇게 하지 말고 linear, logical, argumentative, apologetic, reasoning, critique 이 자체가 준비가 안 돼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지금 장로교에서 말하는 뭐 존 켈빈이나 툴립을 아무리 가르쳐봐야 한국 westernize 한국 이 신학 아무리 가르쳐봐야 아무 쓸모가 없다. 그러면서 우리가 조그맣게 시작하더라도 캄보디아에 있는 젊은이들을 모아서 캄보디아적 신학, 캄보디아적 개척교회를 조그맣게라도 시작해서 꾸준히 가는 것이 궁극적으로 도움이 될 것이다. 이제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막판에 Dependency Issue in Cambodia Church Analysis of Major Causes. 그래서 제가 옥스퍼드 있을 때 2011년 3월 2일 날 쓴 글을 여기다 써서 이제 궁극적으로 우리가 이 책을 출판해서 뭐 이 책이 뭐 밀리언 셀러가 되고 그건 아무 관심도 없고요. 뭐 되지도 않을 거고 벌써 이 책은 academia.edu에 공짜로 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렇게 해서 책으로 올리면 어떻게 되냐면 벌써 전 세계에서 교회 개척에 대해서 관심 있는 사람, 더욱이 Cambodia church plant라는 단어를 딱 치는 순간 이 책이 구글 스칼러에서 세 번째인가 네 번째로 뜹니다. 이것은 왜 우리 학자들에게 중요하냐면 우리는 써 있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말로 해서 부흥에 아무리 잘해가지고 유튜브에 100만 개를 띄워놔도 글화, 글자화 되지 해서 digitize 되지 않으면 이것은 학문이 될 수 없거든요. 예. 그래서 학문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학생들 데리고 사실은 CRRC, Cambodia Research and Resource Center 해가지고 이 책은 co-author를 했어요. 로버트 오, 카오낭, 핀라타, 롱세온동, 누온 리닌, 모랑 카루나, 랏 부티. 그래서 사실 그들의 인생에 그들이 언제 한번 <laughs> 영어로 책을 언제 출판하겠어요. 근데 이분들이 이제 캄보디아 장로 신학교 교수들 되고 그래서 나중에 학생들하고 같이 나누면서 야, 내가 그때는 2023년도에는 나의 생각 수준이 여기밖에 안 달았는데 이 책이 출판된 다음에 이 책을 가지고 많은 교수들, 많은 학자들, 많은 church planter들이 모여서 대학을 예를 들어 라오스, 미얀마, 타일랜드, 비엔남 거기서도 이제 이 책을 보면서 아, 우리랑 좀 다르네. 아, 여기선 이런 문제가 있구나. 아, 여기선 문화적으로 이런 문제가 있었구나. 아, 그 와중에도 다 안 된다 안 된다 하는데 여기 뭐 8개 목사들은 잘하고 있네. 그리고 그들과 이 사람들의 문제는 무엇일까? 이러한 것들이 계속 연구될 수 있는. 그래서 여기 한번 소개하자면 론 리닌이라는 형제, 그 Pastor 바츠나에 대해서 쓰면서 그분의 역사를 쭉 써주는 거예요. 그분이 2006년도에 5,500불 뭐 받고 monthly donation 550불에서 지금 750불까지 나온다. 예. 근데 그동안 COVID 때문에 지금 멤버가 30명밖에 안 된다. 야, 그러니까 뭐 충격적인 거죠. 캄보디아 목사들은 좀 어떻게 교인이 30명인데 550불에서 750불이 나오냐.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왜 교인이 120명 돼도 100불도 안 나오고 120불 나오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이건 사실 우리 선교사나 우리 다른 사람들이 가서 터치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닌 거예요. 왜? 아이, 우리는 다른 생활을 하고 있잖아요. 우리는 가서 정말 우리가 어떻게 그들과 같이 에어컨 안 나오고 전기 안 나오는 데 들어가서 살아요? 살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신학교 하면서, 그러나 그래서 자꾸 우리가 너희들은 왜 자립 못하냐, 자립 못하냐 그러면 얘네들한테는 정말 짜증이 나는 거죠. 짜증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속으로는 아이, 그거는 너희들은 잘 먹고 잘 사니까, 너희들은 선교사니까 그렇지 라고 하는데 아닌 거죠. 여기 pastor 렉스메이라는, 렉스메이 굉장히 똑똑한, 그래서 렉스메이라는 우리 목사는 지금 32인데 한국에서 한국말을 배워가지고 한국말을 줄줄줄 하고 있고, 이분이 이제 1년에 14,000불, 그죠? 그래가지고 자기가 책 앙그레 Baptist Church, 그래서 93년 개척했는데 그 교회를 지금 같이 담임하면서 이렇게 성장시켰다. 와, 놀라운 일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하나님의 교회는 무엇인가. 이제 이 사람들이 와서 캄보디아 말로 lecture를 했거든요. 근데 너무나 너무나 좋은 거예요. 제가 들으면서 야, 이제 이런 건 내가 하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젊은 캄보디아 목회자들을 키워서 그 친구들이 진짜 먼저 솔선수범하고, 우리 이 렉스메이라는 목사님은 고등학교 때 공부를 잘 해가지고 미국 대학을, 캄보디아에 있는 미국 대학을 가가지고, 예, 훈련받고 영어도 잘하고 한국말도 잘하고, 그러니까 그냥 타고난 리더죠. 그런 타고난 리더들이 모범, 솔선수범해서 같은 지역에서 우리는 안 돼요, 안 돼요, 못 해요. 거기서 10년 이상 한 친구가 나이도 5살이나 많은데, 아, 목사님 우리 동네는 가난해서 안 돼요, 못 돼요 하다가 똑같은 동네에서 자기보다 5살 어린 사람이 숫자도 더 적은데 1년에 14,000불 헌금을 했다. 그리고 우린 자립했다. 우리가 언제까지 한국 선교사, 에? 모금을, 돈을 받으면서 살 거냐, 이렇게 막 도전적으로 나오니까 와, 이것이 진짜 가르침이 아닌가. 그래서 야, 이게 진짜 education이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Education이 뭘 집어넣는 게 아니라 끌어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안에 있던 잠재의식과 자기 안에 있던 할 수 있다는 것과. 근데 이제 그것이 캄보디아 사람들이 스스로 자기 간증을 하니까 이런 데서 이제 깨짐이 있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그 제가 쭉 우리 학생들의 매일 생활, 아침에 뭐 quiet time 하고 기도하고 뭐 쭉 하는 거 스케줄을 보니까 그래도 꽤 열심히 사는구나 <laughs> 이런 생각도 해보고, 저도 사실 이 클래스를 하면서 우리 학생들과 사실 뭐 깊게 나눌 수 있는, 제가 이제 그들이 영어가 너무 limit하기 때문에, 그죠? 그래가지고 했고, 여기 보면은 한국 선교사 밑에서 오래 자라고 한국까지 가가지고 교육받고 온 친구가 있어요. 롱이라는, 벌써 교수예요. 우리 롱 교수님. 근데 교수님인데 이제 이 THM을 맞춰야 자기가 이제 교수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더 확실하게. 그래서 보면은 아주 젊은데 아주 시골에 있거든요. 근데 롱 세돔이라는 분은 그 우리 그 Jesus Village 지금 시엠리앱에서 하고 계신 목사님의 제자인데 자기에 대해서 쭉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캄보디아인으로서 언제 예수를 믿고 그 다음에 그 어떻게 했고 자기 아들이 2살 지금 7개월이고 자기는 6살 아버지가 자기가 6살 때 아버지가 목사가 됐고, 그러니까 PK인 거예요. 목사 아들. 그러니까 벌써 딱 보면은요 분위기와 이것이 다른 거예요. 쭉 영적으로 내려온 그런 그 백그라운드가 있어가지고 그 자기에 대해서 방질 목사님에 대해서 쓴 거에 대해서 아, 이 십자가를 지는 거 이것에 자기가 깨달은 것, 그리고 자기가 이제 쭉 쓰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그 research method에서 쭉 쓰고, 그 다음에 자기가 궁극적으로 나도 이렇게 자립을 하는 것, 내 미래에 열심히 해야겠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스스로, 그죠? 매일 아침에 기도문을 쓰게 했는데 이렇게 기도문을 썼어요. Thank God for today. Please be with our church members and bless them more. Please, please help my wife and bless my son, daughter. Please lead me not to temptation. 세미나가 있는데 protect professor safe to arrive in Cambodia. <laughs> 내가 이제 여행 갔다가 돌아오니까 이제 이런 기도문도 쓰고 하면서 conclusion이 뭐라고 썼냐 하면 이 커리큘럼을 통해서 apply하고 이 리서치를 통해서 모든 교수님과의 통해서 in other words 내가 미래에 자립할 수 있다는 교회의 mindset를 가지고 지금부터 지금까지 있던 교회를 섬기고 나가겠습니다. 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저는 사실 강의를 하고 클래스를 가르치고 끝나고 사실 다 잊어버려요. 내가 누구를 가르쳤는데 잊어버리고 1년? 아, 1년까지 안 가요. 6개월 주면 내가 6개월 전에 누굴 가르쳤더라 까먹습니다. 예, 내가 6개월 전에 설교 어디 부흥 집회를 했는데 무슨 설교 다 까먹는 것처럼. 근데 하나님이 이렇게 지혜를 주셔서 그들과 같이 책을 한 권 쓰게 하시고 이걸 문서로 남기고 이 책을 통해서 계속해서 연구 대상이 되게 하시고 만나게 하시고 그걸 소개하게 하고, 그렇다면 자립하는 것에 대한 문제는 궁극적으로 조직도 아니고 교단도 아니고 돈도 아니고 나의 복음에 대한 나의 중심적, 내 마음속에서 오는 그 패션. 아, 내가 이 복음을 위해 죽어야겠구나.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죽어야겠구나. 그렇게 마음 먹은 사람은 어디를 갖다 놓나. 이 친구, 제가 아까 얘기했던 그 렉스메이라는 목사는 프놈펜에 갖다 놓나, 타일랜드에 갖다 놓나, 치앙마이, 태국에 갖다 놓나 상관없습니다. 자립합니다. 예, 왜? 이것은 문제가 상황이 아니라 자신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제가 이 책을 쓰면서 쭉 읽어나가면서, 아, 우리는 자꾸 정책 얘기하고 조직 얘기하고 무슨 뭐 strategy를 얘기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한 제자가 정말 완전히 예수님화되고 예수님 안에서 녹아나고, 그죠? 예, 복음이 무엇인가. 그래서 캄보디아 Research Resource Center는 이제 생긴 지 10년이 지났는데요. 우리는 뭐 계속해서 책도 많이 출판하고 있고, 이 책도 지금 캄보디아 Research Resource Center에서 출판한 거지만, 다행히 지금 아마존에서 아무리 해봐야 돈도 안 들고 Publish on Demand이기 때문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많은 책들을 우리가 소화시키고 궁극적으로 우리 책들을 가지고 우리 제자들을 훈련해서 미래지향적, 선교지향적, 그리고 그들이 자립할 수 있는, 그래서 6명이 다 그런 간증을 했어요. 우리가 이제 나의 미래의 교회는 정말 그 누구에도 의존하지 않고 하나님께 의존하고 양의 털을 깎아 먹어야 목자가 진짜 목자거든요. <laughs> 다른 데서 월급 받는 걸 딱 양들이 아는 순간 자기 털을 안 내놓습니다. 저도 개척교회 5개 해봐서 알지만 양은 양이거든요. 양은 무직한 거예요. 무식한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내가 모범을 보여주기 전까지는 절대로 양들의 지갑이 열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더 헌신하고 내가 더 열심히 하고 내가 있는 거 다 팔아서 헌신하고 열심히 앞에서 뛰어줘야 그들도 조금, 그래야 조금 십일조도 하고 헌신도 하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모든 것을 우리 학생들과 나눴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다음번 북톡에서 또 뵙겠습니다. 바이.